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아산시는 올 1월에 성장관리계획을 전면 수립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성장관리계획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시청자분들 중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 성장관리계획 시행 지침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자체의 조례에 따라 다를 수 있음을 말씀드리고요. 좀 길어질 것 같아서 2, 3차례에 걸쳐 말씀드려 보려고 하고요. 주요 부분만 발췌하여 읽어드리고 추가 설명 필요하다 생각되는 부분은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시행 지침인데요. 이 지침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75조 2부터 제75조 4 같은 법 시행령 제70조의 12부터 제70조의 15 규정에 따라 아산시 행정구역내 성장관리계획이 수립된 지역의 세부 기준을 정하며 이의 시행을 위하여 성장관리계획 결정도에 표시된 내용을 설명하고 도면에 표시되지 아니한 사항에 대하여 별도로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2조 지침의 적용지역 1호 이 지침은 아산시 성장관리계획구역 내 성장관리계획에 적용되며 해당 구역은 다음과 같다. 아산시 용도지역상 비도시지역 17개 읍면동 중 수립지역 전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3조와 4조를 읽어드리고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3조 지침 적용의 기본 원칙 1호 이 지침의 적용은 성장관리계획구역 내에서 법 제56조의 개발행위 허가, 건축법 제19조의 용도 변경 등에 적용한다. 2호 이 지침에서 별도로 언급하지 않은 사항에 대하여는 법, 령 또는 아산시 도시계획조례 및 관계 법령과 성장관리계획 수립지침 및 개발행위 허가 운영지침 등 국토부 관련 지침에 따른다. 3호 성장관리계획구역에서 이 지침은 관련 법령의 범위 내에서 우선하여 적용한다.
4호. 이 지침의 내용은 의무상황과 권장상황으로 구분한다. 이 중 의무상황은 성장관리계획의 목적 달성을 위하여 반드시 이행해야 할 상황이며, 권장상황은 성장관리계획구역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권장된 상황으로 가급적 이행해야 할 사항을 말한다. 5호. 이 지침과 성장관리계획 수립 도면 사이에 해석상의 이견이 있을 경우에는 이 지침에서 별도로 명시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 대해서만 성장관리계획 수립 도면을 우선하여 적용한다. 6호. 성장관리계획 수립 도면은 이 지침이 추구하는 계획 목표나 방향을 가시화하는 것으로 지침과 동등한 효력을 가진다. 7호. 이 지침 시행 이후 관련법 시행령, 시행규칙 및 아산시 조례 재개정에 따른 법정 계획의 수립 및 변경으로 인하여 이 지침과 부합되지 않는 경우 시행일을 기준으로 재개정된 법 등의 내용에 따른다. 제4조 용어의 정의. 1호. 이 지침에서 사용하는 지침 기준과 관련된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1. 성장관리계획구역이란 법 제75조 2에 따라 지정된 지역을 말한다. 2. 취락지구란 법 제37조 제1항에 제6호의 취락지구를 말한다. 3. 허용용도란 관계법령에 따라 허용되는 용도 중 성장관리계획에 의하여 건축이 허용되는 용도를 말한다. 4. 불허용도란 관계법령의 규정에 의하여 허용되더라도 성장관리계획구역 안에서 건축할 수 없는 용도를 말한다. 5. 권장용도란 성장관리계획구역의 목적 달성을 위하여 성장관리계획으로 권장하는 용도를 말한다. 6. 도로 중심선이란 현황도로 폭의 중심선으로서 측량을 실시하였거나 측량에 준하는 결과물에 따른다. 도로계획선이란 현황도로에 대하여 개발 행위를 받아야 하는 자가 도로로 조성하여야 하는 계획선을 말하며, 도로계획선으로 정한 폭은 도로의 표면에 콘크리트, 아스팔트, 블럭 등으로 포장된 폭을 말한다. 8. 공동개발이란 도로계획선 또는 진입도로 개설 방안에 따라 발생한 과소필지의 개발을 위하여 이 이상의 필지를 일단의 필지로 하여 하나의 건축물을 건축하는 것을 말한다.
9. 과소필지란 조례 제21조에 따른 용도지역별 토지분할 제한면적 규모 미만의 필지를 말한다. 전면도로란 건축물의 주출입구가 면하고 있는 도로를 말한다. 11. 전면공지란 도로계획선 경계선을 기준으로 정한 이격거리만큼 확보한 대지 내 공지를 말한다. 12. 기준 건폐율 용적률이란 법, 령, 아산시 도시계획조례로 정하는 해당 용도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을 말한다. 13. 상한 건폐율과 용적률이란 성장관리계획에서 제시하는 인센티브 항목을 준수한 경우 기준 건폐율과 용적률의 추가 인센티브로 제공되는 건폐율 용적률을 합산해서 산정하는 건폐율 용적률로서 성장관리계획으로 해당 용도지역에서 허용되는 건폐율과 용적률을 말한다. 14. 정온시설이란 소음, 진동관리법 시행규칙 별표 5, 제1호 비고 6 나목에서 정한 시설을 말한다. 15. 환경오염 유발시설이란 건축법 시행령 별표 1의 아래의 시설과 환경오염시설의 통합관리에 관한 법률 제2조 제2호에 의한 오염물질 배출시설을 말한다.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제17호 공장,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제19호 오염물 저장 및 처리시설 중 오염물 제조소, 저장소, 취급소, 유동물 보관, 저장, 판매시설, 화약류 저장소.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제20호 자동차 관련 시설 중 폐차장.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제21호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중 도축장, 도개장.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제22호 자원순환시설 중 하수처리시설, 고물상, 폐기물 재활용 처분 감량화시설. 16호 진입도로란 개발행위 허가 대상부지에 진입하기 위한 도로로서 도시계획시설 및 농어촌도로 등 법정도로를 제외한 도로를 말한다. 17. 연접개발이란 법정도로에서 분기된 동일한 진입도로를 사용하는 개발행위를 말한다.
18. 기존 건축물이란 본 성장관리계획을 적용받지 아니하고 준공된 건축물을 말한다. 2항 관련 법령 및 관계 법령에서 사용하는 용어는 이 지침에서 특별히 정하는 경우 외에는 관련 법령 및 관계 법령에서 정한 의미를 적용한다. 읽어보시면 대부분 다 아신 내용일 거고요. 3조 3항의 우선 적용은 예를 들어 계획관리지역이라도 성장관리계획으로 산업형이나 일반형은 공장 창고, 제2종, 근생중, 제조업소가 가능하지만 주거형이나 근린생활형 등은 불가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3조 7항은 성장관리계획 수립지역이라도 예를 들어 지구단위 계획으로 건폐율, 용적률, 층수 또는 건축물의 용도 등이 성장관리계획과 부합하지 않아도 지구단위 계획에 따른다는 것입니다. 4조 9항은 용도지역별 토지 분할 제한 면적, 주거지역 60제곱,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은 150제곱미터, 녹지지역은 200제곱미터, 기타 지역은 60제곱미터를 말합니다. 4조 13항은 추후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예를 들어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성장관리계획으로는 산업형인 경우 그 토지가 공장이나 창고 등으로 쓰일 경우 도로폭 등을 감안하여 건폐율 10%, 용적률 25%까지 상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4조 17호 연접개발이란 예를 들어 기존 공장이 공장 용지 면적이 5,000평이라면 추후 5,000평의 공장을 그 도로를 이용하여 기존 공장과 접하여 개발행위를 하겠다면 그 면적은 연접 면적으로 보아 1만 평으로 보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이번 시간은 마치기로 하고요. 조만간 이어서 1에서 2회 추가 설명드리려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